안녕하십니까. 귀농귀촌이야기 추봉펜션 지킴이 김영식입니다. 16년 전에 담배 허가를 이렇게 냈었는데요. 2005년도에 한산도에 들어와가지고 운영을 하면서 담배 가게, 그때는 이 섬 다리가 없어가지고 담배 파는 곳이 없어서 그 마을 주민이나 여기 오신 손님들이 담배 안 판다고 하도 이렇게 찡찡거려서 담배 가게를 이렇게 허가를 내가지고 장사를 했었는데요. 이제 추세가 담배를 끊어야 되는 추세고요. 제가 이거 담배를 파니까 그 담배꽁초를 주변에 더 많이 버린가 싶어서 일단 담배 가게를 이제 반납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담배 가게가 이게 해서 물론 그런 건 아니겠지만 담배꽁초가 너무 많이 버려버리고 막 온천히 어지러나서 이 담배 가게를 없애버리고 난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이제 담배 피는 사람들한테 주의를 주면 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일단 담배포는 이제 반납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그 담배 가게를 뭐 이렇게 돈이 되면서 하는 건 아닌데 그 담배꽁초를 준다고 막 너무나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담배꽁초는 이게 뭐 이렇게 콘크리트 바닥이 아니고 이쪽은 다 흙바닥인데 쓰러지지도 않고 다 일일이 주워야 되는데 담배꽁초 하나 주우려면 100개를 준다고 가정하면 100개 더 줬습니다만 하루에 그 100번을 이렇게 앉았다 수그렸다 앉았다 수그렸다 해야 되는데 그것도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. 그래서 한산도에 그동안까지는 한산도 추봉펜션에 오실 때 그 담배를 저희 집에서 파니까 그 담배를 뭐 안 가지고 오신 분도 있었겠지만 추봉펜션 오실 때 가급적 담배를 좀 적게 피우시고 끊으시고 담배를 꼭 피우실 분들은 자기가 피울 수 있는 양만큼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. 자, 귀농 귀촌 이야기 추봉펜션 김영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